자, 안녕하세요. 조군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근황을 좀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생방송을 매일 평일 기준 오전 11시부터 장사가 끝날 때까지 꾸준하게 상담 요청, 견적 요청 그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악플 같은 관련은 뭐 어차피 유튜브는 돈이 많이 들어요. 유튜브로 댓글 다는 거는 이제 병먹금하기로 했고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굳이 내 얼굴에 침 뱉고 싶진 않아서 내가 막 대응을 해줬었는데 그걸 또 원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병먹금으로 좀 많이 일관하고 채널 차단은 하는 형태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거 외에 이제 실제적으로 나에게 피해가 오는 것들, 정신적인 피해 말고요. 어차피 정신적인 피해는 뭐 정신과 다니고 약 먹고 신경안정제라든가 항우울제라든가 그런 것들 먹으면서 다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이 이제 무뎌졌고 이제 마인드가 바뀌면서 넘어가지만 고소를 기준으로 잡는다라고 하는 애들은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선동하는 애들, 날조하는 애들, 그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거짓된 정보로 그게 마치 진실인 것냥 날조하는 애들, 선동하는 애들. 이거 뭐 예를 들면은 그거죠. 조군컴 라이젠 안 판다. 이유는 마진이 안 남아서. 정말 그럴듯하게 이것들을 풀어냅니다. 그걸 보고 날조하고 선동해서 사람들이 와서 조군님 라이젠 안 팔아요? 자, 팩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7800X3D, 7900, 7950X3D 많이 판매했고요. 제가 안 파는 CPU는 7600과 7500F. 이유는 메인보드 괜찮은 애 들어가면은 인텔 i5와 가격이 결국 비슷해지기 때문에 값싼 CPU로 굳이 저걸 갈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안 파는 겁니다. 아주 잘 팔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진실 속에 거짓을 숨겨가지고 선동하고 날조하는 놈들은 저는 고소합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렉카까지 갔었고요. 뻑가라는 유튜브 채널에 제 얼굴도 올라오고 전국의 사람들이 우르르 달려들어서 이 새끼 저 새끼 고아 만들고 쌍놈 만들고 아주 그냥 가관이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던 게 있기 때문에 선동과 날조는 무조건 그냥 고소를 하고요. 이번에 생긴 사건은요. 지금 보시는 핸드폰 번호, 이거 매장용 핸드폰 번호예요. 당연히 제 명이고요. 저는 말씀드렸듯이 출근을 해서 상담으로 판매를 하는 영업사원입니다. 하지만 이 핸드폰 번호로 계속해서 발신번호 표시 제한, 장난 전화를 겁니다. 전화가 오면 끊어지고, 전화가 오면 끊어지고, 받을 때까지 울리다가 받으면 끊어지고, 이거를 30회, 40회, 며칠, 몇 달 동안 진행하는 녀석이 한 분이 있습니다. 요분 같은 경우는 제가 경찰서 가서 이제 진정서와 고소장이 따로 있다라는 걸요. 고소장은요, 제가 지금까지 고소했던 분들은 항상 제가 정보를 따가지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알았는데, 진정서는 정보를 아예 모를 때 쓰는 거더만요. 그래서 진정서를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 진정서 기준으로 협조 공문이 들어가고 그 협조 공문을 통해서 개인정보가 들어오고 그 개인정보를 통해 고소장이 접수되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그 장난전화 하신 분은 장난전화를 하는 거니까 그냥 업무방해 쪽으로 걸었습니다. 근데 그 경찰서에서 상담을 좀 한 결과 요 부분이 업무방해죄로 딱 걸리기는 조금 애매하대요. 뭐가 애매하냐라고 물어봤더니 금전적인 이득을 취한 것도 아니고 뭐 그렇기 때문에 형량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안 나올 수도 있대. 근데 내가 형사님께 그랬어요. 제가 원하는 건 정말 큰 처벌을 원하는 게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도 요 부분이 정말 큰 건이 아니다라고 생각한다. 제가 원하는 건 단 5만 원이라도 좋으니 벌금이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개념이다. 그래야지 얘가 동일한 건으로 똑같이 진행하지 않는다. 이유는 가중처벌되어서 진짜로 일이 커지게 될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확률이 좀 낮거나 굉장히 미미하게 벌금이 나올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끽해봐야 5만원, 10만원이에요. 알아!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 벌금 얼마 안 나왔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벌금이 나왔다라는 말은요, 당신의 죄가 어느 정도 인정이 되었기 때문에 벌금이 나오는 겁니다. 내역이 평생 간다고요. 나는 그 새끼한테 족쇄를 만들고 싶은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어디 가서 또 이딴 짓 하지 말라고. 너에게는 가벼운 짓이지만 나에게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야. 고객님하고 통화하는데 전화 들어오지, 중간중간 타임에 전화 들어오지, 네가 전화하는 동안 다른 고객님들 전화 안 들어오지. 업무방해 걸만하죠? 너에게는 장난 전화지만 나에게는 장난이 아니다. 자, 요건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이 들어갔고요. 굉장히 좀 오래되긴 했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궁금해하던 찰나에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귀하의 사건 접수번호 땡땡땡땡 현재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담당 수사관 형사 1팀의 땡땡땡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경찰 쪽에서 문자가 와요. 친절하죠? <laughs> 그 기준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거는 결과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접수한 뒤로는 안 오냐고? 예, 접수한 뒤로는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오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첫 번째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진행 중이고요. 두 번째 사건은 2024년 5월 20일 접수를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어제죠. 일단은 저도 그분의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 진정서로 접수를 했고, 관련 정보라든가 관련 자료들이 이분은 되게 풍부해요. 제 실명이 유튜브에 어디 나와 있거나 박혀 있거나 하지 않습니다. 왜? 저는 가명이라는 조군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도 실명이 당연히 있겠죠. 물론 실명을 찾으려면 찾을 수 있습니다. 아주 아주 찾으려고 맘먹으면 찾을 수 있는 게 제 이름이에요. 알아요. 제가 그 실명을 거론하면서 장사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제 실명과 밑에 핸드폰 번호를 토대로 개인정보를 침해하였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어느 날인가 갑자기 전화가 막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르는 번호로. 그래서 왜 그런가 싶어가지고 한번 받아봤습니다. 근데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그 방금 전에 회생 신청 관련해가지고 전화 주신 거 맞으시죠?
어, 네, 일단 저희 쪽에 신청 이력이 있어서 연락드렸거든요.
신청 이력.
네, 누가 악질적으로 제 핸드폰 번호와 이름을 가지고 지금 장난을 치는 것 같아서요.
네, IP, 네, IP 남겨드릴까요, 그럼?
업체 쪽에다가 제 핸드, 네, IP도 추적이 돼요?
다행히 이 업체는요, 본인들이 진행하는 업체라서
아니, 그러니까 저희 쪽에 이제, 아니, 그러니까 추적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IP로
IP를 딸 수 있었습니다.
네네.
이제 신고, 접수하셨던 곳 이제 IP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공문 협조 없이. IP 기준으로.
그거는 보내드릴 수 있어.
아, 그쵸, 그쵸. 그러면은 저 문자로 좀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쪽 전화 안 들어가게끔 해드릴게요, 그럼.
그렇게 해서 지금 차단을 하고 IP 주소를 어떻게 땄습니다. 근데 멍청한 게 VPN도 안 썼더라고. VPN을 쓰고 하는 것도 이제 어떻게 하면은 방법이긴 한데요. 그 VPN 쓰고 하면은 이제 잡히게 되면 좆되는 거예요. 이유는 계획적이고 악질적인 게 그냥 수식어로 붙을 거예요. 앞에 호칭 마냥. 그거를 하려고 VPN을 쓴 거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분 통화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개인정보를 기준으로 개인회생 파산 신청 상담을 여러 곳을 넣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아. 그럴 수 있다 쳐. 개인정보. 하지만 제가 눈이 돌아가지고 고소를 하게 만든 계기가 있습니다. 그 계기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아까 전화를 주신다고 하셨던 그 안심대출 관련으로 지금 문자가 와서요.
아, 네, 선생님, 그 근로자 안심대출 신청 주셨었죠?
근로자 안심대출 금융권입니다. 선 세게 넘으셨어요. <laughs> 금융권은 선을 좀 넘으셨어요, 세게. <laughs> 그래서 금융권에까지 손을 대셔서요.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잘 판단해가지고 고소장을 지금 현재 집어넣은 상태고요. 접수증 같은 경우는 지금 잘 접수가 됐습니다. 접수는 잘 됐고요. 일단은 IP 주소를 기반으로 지금 저희 쪽에서 확인을 해보는 중이고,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남겨주신 거야. 요런 부분이 나는 처음이지만 이 사람은 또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실장님이 저한테 이런 경우가 있었다. 그리고 처벌 관련이랑 그거 관련으로 공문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찾아보고 연락드리겠다. 그러더니 막 뒤적뒤적 하시더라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공문 협조 들어오면은 IP 주소 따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시더라고. 오히려 알고 계시더라고요. 문자도 오고 굉장히 <laughs> 판타스틱하죠? 진짜 여러분들에게는 별거 아닌 것 같은 장난 전화지만 장난에도요, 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업이 걸려있는 부분에 있어서 장난을 치는 거는 그것은 더 이상 장난이 아닙니다. 저는 전화통화로 상담을 하면서 견적을 진행하고 판매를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전화 관련으로 장난을 친다? 생업을 건드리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장난입니까? 장난은 장난으로서의 가벼움이 있어야 장난인 겁니다. 이거는 가볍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총 2건의 고소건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공교롭게도 2건 다 지금 이 핸드폰 번호를 통한 장난 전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김준표님이라고 마법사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분도 전화통화로 굉장히 생업을 이어가시는 분이에요. 왜냐면은 담당자 또는 여러 가지 분들과 통화를 하면서 진행을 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장난 전화를 기반으로 많은 장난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선을 넘는 것들이 많았고 생업을 끼고 있는 장난의 경우는 더 이상 장난이라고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준표님도 제가 알기로는 고소를 진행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진짜 굉장히 멍청한 게요. 이런 장난을 쳐도 법무법인의 장난을 치고 금융권의 장난을 치냐? 다음으로 지금 두 번째 건까지는 이렇게 설명은 드렸고요. 이렇게 총 2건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 외에도 다른 것들이 또 생긴다면은 저는 계속해서 고소를 진행할 예정이고, 물론 법률 자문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돈이 좀 들어가기는 하는데 귀찮아요. 제발 좀 그냥 닥치고 삽시다 우리. 어? 법률 자문 받으려고 고민하는 것도 귀찮고 돈도 아깝고, 고소장 접수하고 그거 오면서 전화가 또 와요. 씨, 조서 받으러 오라고. 얼마나 귀찮은 줄 아냐 얘들아? 왜 서로 이렇게 힘들게 사냐? 응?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 그래서 일단은요, 차라리 나를 욕하고 싶으면은요, 우리 멤버십에 멤버십 분들을 위한 욕이 있어요. 날 욕할 수 있어 임마. 나한테 침도 뱉을 수 있고 씨바 씨바 할 수 있어요. 조군 씨바 하면서. 멤버십을 가입하면은 그 모든 조군에 대한 욕이 공짜! 아니 990원 멤버십이니까 공짜는 아니지. 자, 멤버십 하면은 그 욕이 공짜! 봐봐 지금! 응? 그러니까 차라리 날 욕하고 싶으면은 멤버십 가입하고 와가지고 당당히 fuck you 그만해 임마 이 새끼야. <laughs> 와가지고 당당히 욕을 하란 말이야. 응? 차라리 내가 만들어놨잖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고소건 2건은 진행되고 있고, 또 이런 것들이 생기면 저는 할 예정이고, 저는 귀찮아도 할 겁니다. 왜? 인실존! 인생은 실전이야 이 전만아.